부대 차렷! 선배님께 대요 경례 충성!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조셉입니다. 오늘 이렇게 첫 영상으로 선배님들 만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선배님들 군생활 동안 어떤 음식이 가장 맛이 좋았습니까? 음식이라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어떤 짬 가장 맛이 좋았습니까? 그래도 군생활 동안 한 번쯤 생각나는 음식 있지 않으십니까? 고든조? 죄송합니다. 고든조가 아니죠. 꼬리곰탕, 감자탕, 아침에 나오는 속회복, 쇠고기 미역국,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많은데 오늘 준비한 음식은 돼김복과 감양찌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대음식 1티어 돼김복의 재료 포인트는 돼지고기 전지와 빨갛게 잘 익은 김치가 포인트입니다. 돼지고기 전지가 무엇이냐? 돼지고기 전지는 돼지고기 앞다리살인데요. 앞다리살 가격이 싸다고 재료에 많이 들어가느냐? 선배님들, 상대는 국방부지 말입니다. 이 돼김복의 현실은 썰기도 귀찮은 김치와 양파를 때려 넣어서 매번 양을 불리고 있습니다. 다음 감양찌의 재료 포인트는 이름 그대로 감자 양파찌개입니다. 감자 양파찌개의 재료 포인트는요, 빨간 국에 돼지고기, 감자, 양파입니다. 사실 저는 이 감양찌라는 메뉴를 군대 와서 처음 봤습니다. 하지만 아침과 저녁에 자주 나오는 친숙한 메뉴라서 저에게 더 인상 깊었던 메뉴인 것 같습니다.
잘하고 있지?
예, 충성 여자친구에서 오셨습니까?
그래. 밥 맛있어서 맨날 일로 먹으러 온다. 잘 해라.
예, 그렇습니까?
고생하고.
충성 고생하십시오. 고기랑 양파, 당근, 마늘, 파, 그리고 김치까지 준비해 주십시오. 돼지고기, 양파, 마늘, 고추, 애호박, 두부, 파. 선배님들 여기가 군대도 아니고 마늘 사드십시오. 아니, 마늘 모르겠. 아니, 마늘 모르겠.
엄마가 함성 공주가 발사!
아, 뜨거워, 씨.
음.
존나 짜 보여 지금.
안 짜. 소금 별로 안 넣었어. 짜면 레전드. 어? 야, 그만 난다. <laughs> 와, 레전드야. 와, 나 진짜 좀 지금 추억이 아니라 좀 족같.
Old Spice Body Wash can't block odor for 16 hours.
선배님들, 오늘 저희 첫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의 첫 영상인 만큼 제가 소개를 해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저희 채널에는 컨셉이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과 같은 취사병 컨셉. 두 번째, 정상인 코스프레. 세 번째, 미친자 컨셉으로 총 3가지 컨셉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오늘과 같은 취사병 컨셉 영상 말미에는요, 이러한 내용이 소개될 것입니다. 7군단 교량 1중대 <clears throat> 김땡재 상병님, 군생활 건강하게 무사히 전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컨셉 영상 말미에는 이와 같이 장병 여러분들께 응원의 메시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남자인 제가 여러분들 응원해 드린다고 별로 기분이 좋으시지 않으시겠죠. 하지만 부모님, 여자친구, 혹시 친구분들이 나라를 지키는 우리 육군 장병님들을 위해 응원해 주신다면 제가 영상 말미에 추첨을 통해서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